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하루의 삶은 영적 전쟁이 될 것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하루 이 세상은 전쟁터가 될 것이고, 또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의 마음은 생명의 근원이 되는 이 우리의 마음은 전쟁터가 되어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싸움이 일어나게 될 텐데, 우리 양원의 성도들, 이런 치열한 영적 전쟁이 있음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시고 깨어있게 하시고 이 영적 전쟁을 싸워서 예수 이름의 권세와 능력으로 이기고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개선과 불로 주께 영광 돌리고 우리에게는 한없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을 깨우며 달려나왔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주님, 기도에도 승리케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하루 승승장구하며 우리 주님과 함께 만들어가는 최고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사탄 마귀의 모든 계획은 숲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수 이름의 권세와 능력만 온 세상 위에 높임을 받으시고 영광 나타내시옵소서. 뭐 오늘 이 하루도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실 이 하루를 기대합니다. 주님 함께해 주시옵시고 우리 양원교회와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걸음걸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봅니다. 다니엘서 십 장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함께 봅시다. 이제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 함께 보십니다. 그런데 바사왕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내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이라 하더라. 아멘. 할렐루야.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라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아, 영적인 존재들이 아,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항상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래서 악한 사탄 마귀의 권세가 있고 그리고 그의 졸개들인 귀신들이 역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고 살아야 합니다. 이걸 기억하는 것하고 기억하지 못하는 것하고는 천지 차이다 하는 걸 잊지 말아야 돼요. 깨어있는 사람들은 이것을 자각하고 그리고 인식하고 있고 그리고 늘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영적 전쟁을 싸울 수가 있게 되지만, 여러분 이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자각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도대체 뭐가 뭔지를 몰라요. 그래서 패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귀신의 역사에 대해서 제가 늘 말씀을 드립니다만 기독교가 말하는 귀신과 우리나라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귀신의 이야기는 다르다는 걸 항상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우리나라에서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귀신은 승천하지 못한 영들이 여러분 구천에 떠도는 영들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 세상에 떠돌고 있는 죽은 영혼들이 귀신들이다. 이게 전통적인 우리나라의 귀신에 대한 해석이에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죠? 귀신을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귀신은 사탄 마귀 루시퍼 천사가, 이 천사장이 하나님을 반역했을 때 이 루시퍼를 따르던 많은 천사들이 쫄개가 되어서 같이 이 땅에 내려왔는데 그들을 가리켜서 귀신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떤 학자들은 성경 해석에 문제가 있다. 원래 언어의 의미를 보면 악령, 악한 영 이런 의미로 많이 쓰고 있는데 똑같은 단어를 우리나라 민족적인 토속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귀신하고 해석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혼동이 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귀신, 그 귀신일 거다. 왜? 똑같은 귀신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으니.
이해를 도우려고 했던 번역이 오히려 안 좋은 영향을 미쳐서 많은 기독교인들이 성경의 귀신이 우리나라의 전통적으로 이해되어지고 있는 귀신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귀신은 악한 영, 악령, 이것은 루시퍼 천사장의 사탄 마귀에 따르던 쫄개들이 함께 따라온 거죠. 그들을 가리켜서 귀신, 다시 말하면 타락한 천사들, 그들이 귀신이고 타락한 천사장 루시퍼가 사탄 마귀야. 그래서 성경에서는 항상 사탄 마귀를 이야기를 할 때에는 단수를 쓰고 귀신들을, 악한 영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는 복수를 사용하면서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분명하게 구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귀신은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왜냐? 천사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루시퍼는 천사장이었기 때문에 나름 강력한 영적 파워가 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성경, 이 세상 성경 어디에도, 성경 어디에도 사탄 마귀를 두려워하라는 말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주님도 늘 하시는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항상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씀하시고 오직 두려워하리는 하나님 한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왜 귀신 앞에 발발 떠는지 이해가 안 되는 겁니다. 이미 그것은 귀신이 우상이 된 겁니다. 이런 여러분, 악한 영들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전문가들은 그런 말을 합니다. 귀신을 생각하고 자꾸 귀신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귀신에게 사로잡힌다. 제가 우리 교회에 왔을 때 처음 들은 말들이 귀신 얘기. 난 그건 참 희한해, 너무나 희한해가지고, 아니 왜 귀신 얘기를 자꾸 하지? 여러분, 어느 교회를 가도 귀신 얘기 안 합니다, 성도들이. 근데 귀신을 봤대요. 그리고 귀신을 보면 영안이 열려졌다네요. 아니, 영안이 열려지면 성령님을 보고 천상의 세계를 보고 신령한 세계를 봐야지 왜 귀신을 보죠? 난 상식선에 있어서 내 신앙적인 음, 신앙관에 대해 관해서는 내 관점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됐어요. 그리고 그 귀신 보았다고 벌벌 떨더라고요. 귀신이 무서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귀신은 분명히 역사하고 있고요. 실체고요. 그 귀신은 힘이 있고요. 능력이 있어요. 분명해요. 하지만 절대로 우리 믿음 사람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는 걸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세상 사람들처럼 친구처럼 다정하고 귀엽고 이쁜 존재도 아닙니다. 제대로 잘 알아야죠. 여러분, 도둑이 오는 것은 다 죽이고 파괴시키고 멸망시키려고 오는 거죠. 사탄 마귀가 그렇고 귀신들이 그렇습니다. 분명한 것은 여러분, 사탄 마귀는 두려움의 존재가 아니라 싸워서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야 할 존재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탄 마귀는 여러분 복음 들고 나아가는 자들에게 하늘에서 번개같이 떨어집니다. 사탄 마귀의 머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그 머리를 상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 사탄 마귀가 결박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성경적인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사탄 마귀는 무섭고 공포스럽고 우리를 두렵고 떨게 만들지만 아무것도 아니다. 이빨 빠진 호랑이와 같다는 걸 잊지 마시기를 바라고, 사슬에 매어 있는 호랑이와 같아서 아무런 힘도 쓸 수 없지만 으르렁거리며 우리를 위협할 수는 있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의 권세와 능력으로 여러분 영적인 싸움에서 싸워서 날마다 이기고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드는데, 우는 사자와 같이 달려드는 귀신은, 악한 영들은 너무 쉽습니다. 왜냐하면 정체가 드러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은 광명한 천사로 변장한 사탄 마귀입니다. 구분이 안 됩니다. 분별이 어렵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영의 역사인지 성령의 역사인지 악한 영의 역사인지 구분이 안 됩니다. 이게 무섭습니다. 진짜 자기의 실체의 모습을 감추고 역사하는 영이 무서운 거지, 우는 사자와 같이 자기 정체를 드러내고 달려드는 마귀는 여러분 능히 우리가 뻔히 보기 때문에 이기고 승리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 이름의 권세는 나는 이길 수 없으나 그 이름의 권세가 능력이 사탄 마귀를 이기고 승리케 하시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가운데 귀신에 사로잡혀서 귀신과 함께 귀신과 교제하고 귀신에게 기도하고 그러면서 여러분 정치던 분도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가 더 강하고 크시기에 그분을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는 귀한 역사를 이루어 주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든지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저 사탄 마귀의 역사가 있거든 콧뱅기 켜고 여러분 신경도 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미가엘, 가브리엘에 대한 이야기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또 한 가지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것은 뭐냐? 바사 왕국의 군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읽은, 읽은 말씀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이렇습니다. 다니엘이, 다니엘이 여러분 고레스의 칙령에 의해서 포로로 해서 귀환하여 예루살렘 그 황폐화되어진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는데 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도비야와 이 산발랏이라는 사람들의 방해 때문에 성전을 짓지 못하고 있는 이런 안타까운 현실을 바라보면서 다니엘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기도를 하냐? 이십일 일 동안 세일의 금식 기도를 시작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가브리엘 천사가 뭐라고 말하냐면 네가 그 일을 시작한 시점에 하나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벌써 움직이기 시작하신다. 우리 기도가 여러분 스물 하루에 이십일 일 동안의 특별 기도가 있다면 우리 기도가 시작되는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일하고 계셨다는 말입니다. 우리 기도 응답의 역사를 위해서 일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 오늘 말씀해 보니까 바사 왕국의 군주가 이십일 일 동안은 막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낸 이 가브리엘 천사가 응답하기 위해서 다니엘에게 찾아와 다니엘에게 앞으로 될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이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에게 오는 걸 막았더라 이 말입니다. 며칠 동안을 막았느냐? 다니엘 금식 기도가 끝날 때까지 이십일 일 동안을 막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오지를 못하고 있다가 이십일 일 후에야 오게 됐는데 그것도 어떻게 왔느냐 하면 여러분 이 가브리엘 천사와 혼자 대적하기가 힘들어서 미가엘 천사장, 가브리엘 천사장과 더 강력한 이 미가엘 천사장이 같이 와서 도와줘서 이 악한 바사왕의 군주를 물리치고 그리고 너에게 왔노라 라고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여기서 뭐냐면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왔고 그래서 내가 왔다 라고 말해요. 미가엘도 군주라고 얘기를 해요. 가장 높은 군주. 그러면 여러분 바사왕의 군주 가브리엘 천사가 다니엘에게 기도 응답을 위해서 달려가지 못하게 막았던 그 바사왕의 군주는 누굴까 하는 거예요. 이건 사람이 아니라 가장 높은 군주 미가엘이라고 말하는 것처럼 이건 악한 사탄 마귀의 역사다. 그러니 여러분, 천사장들과 이, 이 루시퍼라고 하는 사탄 마귀와 영적 전쟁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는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을 지연시키고, 사탄 마귀는 기도 응답을 훼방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가로막고 훼방하고 있는 것이 악한 사탄 마귀요. 우리가 알지도 못하는 치열한 영적 전쟁이 끊임없이 영적 세계 속에서 일어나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이고, 여러분, 이 영적 전쟁은 우리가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마다 치루어 나가야 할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이 전쟁터이면서 가장 치열한 전쟁터는 내 마음속에 있다. 항상 이 내 마음속은 끊임없이 전쟁터다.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여러분, 항상 이 전쟁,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그렇고 항상 여러분, 악한 영들에 대한 영적 전쟁은 하나님의 승리로 끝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그분의 이름을 의지하고 날마다 싸워 승리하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대적하십시오. 그리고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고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물리치시고 날마다 날마다 매 순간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때에 하나님께는 놀라운 영광이 되어지고 우리에게는 한없는 은혜와 축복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정신 바짝 차리고 여러분, 영적 전쟁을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양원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라고, 항상 교회를 살피고 돌아보며 여러분 교회 안에 영적 전쟁이 있는 것을 보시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이 공동체, 신앙 공동체인 우리 양원교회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항상 깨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은 하나님의 십자가의 군사들이지만 여러분 우리 양원교회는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군사와 군대는 밀접합니다. 강한 군사가 강한 군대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양원교회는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강한 군사가 되어 우리 양원교회는 강한 군대가 되어질 때, 그때 여러분 우리 양원교회가 승리하는 교회가 되어지고 하나님께는 큰 영광을, 여러분 우리 교회에는 큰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역사가 충만하게 넘치게 되는 역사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강한 군사들이 되셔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 아, 참 여러분 오늘 광고 말씀 드리게 되어지면 오늘도 금요일입니다. 철야를 몇 시에 드린다고요? 네, 정신 바짝 차리고 또 <laughs> 아홉 시에 오지 마시고 여덟 시부터 드립니다. 아, 그냥 다니엘 기도회를 라이브로 그대로 아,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은혜를 사모하시기를 바라요. 예, 참 아, 감사한 것은 참 많은 성도들이 나와서 이 자리를 가득 채워가며 이렇게 은혜를 사모하고 나와서 은혜를 받는데 은혜에 대해서 관심 없는 자들은 꼼짝을 안 해요. 참 안타깝다. 안타깝다. 그래서 모르겠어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지 몰라도 저는 시간 시간마다 눈물 없이는 참여하지 못할 그런 은혜로운 시간들 아니던가요? 정말 저는 매 시간 시간마다 너무 감동이 되고 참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되어져서 참 눈물 없이는 어, 앉아있을 수 없는 감동의 시간들이 그렇게 가슴이 뭉클뭉클한 감동의 역사들이 있는데 뭐 꼼짝 안 하는 분들은 꼼짝 안 해요. 우리 중직자 여러분들, 또 우리 김은호 목사님 광고하신 것처럼 집안에서 편안하게 누워서 소파에 앉아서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 공동체가 함께 모여서 드리는 예배로 여러분들이 인식을 하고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으면 큰 은혜가 되고 하나님의 교회가 더욱더 강력한 힘을 얻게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철야 예배가 좀 일찍 끝나겠죠. 보니까 열 시 십오 분, 이십 분이면 끝나는데요. 그렇게 끝나고 나서 우리 조영미 권사님 어머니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오랫동안 집에서 돌보셨는데 네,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어, 길병원에 장례식에 안, 안치되어 계시는데 예배 끝나자마자 바로 가서 우리가 한번 예배를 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아, 여러분들 철야 예배 끝나고 여러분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 여러분 어려움을 당하신 뭐 사랑의 사탕입니다. 사랑의 사탕입니다. 하고 늘 식당에서 식사할 때 나눠주시던 분 우리 조영미 권사님이십니다. 네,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함께 위로의 자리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아, 또 오늘 우리 박종래 권사님 열한 시 이제 들어가서 시술을 받게 되어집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어, 또 우리 민정희 권사님은 모야모야병이라는 판정을 부평 성모병원에서 받고 또 수술을 해야 된다 이렇게 판정을 받았었는데 사랑병원에 가서 다시 검사를 받았는데 어, 이건 수술할 이유가 전혀 없다. 그리고 모야모야병도 백 퍼센트 아니다라는 또 판정이 내려졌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어, 정기적으로 잘 검사를 받으면서 그냥 쭉 가면 될 것 같다는 얘기를 들었다고 하는데, 에, 서울대병원이나 아산 또는 삼성 한 군데 더 뭐 여유가 있으니까 시간 일 년이 걸리든 이 년이 걸리든 예약을 해놓고 한 번 더 보는 게 어떨까요? 하고 제안을 했어요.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어, 일단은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회복하시고 치료하시고 고치시면서 우리 주님이 역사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 이성희 성도님도 어, 고치시고 전립선암 치유해 주실 줄 믿습니다. 바라고 기도한 대로 중입자 치료를 받을 수가 있게 됐으니까 감사하고요. 어, 치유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 위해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 외에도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로 힘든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님 손잡아 주시고 강하신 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일으켜 주시고 만져 주시고 치료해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아, 수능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우리에게 잔치를 준비해 주셨는데 부흥회도 큰 은혜가 임하는 복된 부흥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주에 우리 다 같이 함께 두 손 들고 주여 부르짖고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